제가 아내랑 굉장히 잘 삽니다. 음. 아시, 아시죠? 남편분들 아시죠? 제가 제 입으로 말할 정도의 자신감으로 저는 그렇게 잘 삽니다. 제가 남, 제가 아내하고 잘 사는 건 저는 아내를 꽃이라고 생각해요. 안 시들었으면 좋겠거든요. 제 아내가. 그거는 배우자가 해줄 수 있는 거예요. 물을 주고 가꿔주고 햇빛도 보게 해줘야 된다. 우리가 노력해서.
혹시 너무 어둡고 긴 밤을 보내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지치지 말고 끝까지 잘 버티셔서 아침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지친 당신에게 성경이 전하는 한 줄 위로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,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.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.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에게 가까이 하시고 중심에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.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음이라. 이 말씀들이 오늘 하루 당신에게 작은 숨이 되길 바랍니다.